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걸 진심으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예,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나의 청춘. 아마 지오디 본인들의 청춘이 팬 지오디들의 청춘일 거고 제 청춘이에요. 정말 제 앨범 하나하나 저를 갈아 넣은 것 같아요. 그냥 틀어놓으면 막 그때 제가 무슨 생각으로 어떤 걸 썼고 그때 제 주변에서 일어났던 일, 또 나와 지오디 사이에서 일어났던 일이 그냥 그대로 담겨있는 기록물 같아요. 옛날에 이제 그 전 지오디 소속사에서 만들어졌던 숙소가 있었는데 거기 지하에 물이 찼어요. 그래갖고 자다 말고 달려가서 막 악기들 위로 올려놓고 같이 물 푸다가 온, 온몸에 알레르기 일어나고 뭐 이런 거요. 같이 고생했던 기억이 그게 지오디하고만 있었던 기억이거든요. 그 뒤는 사실은 없었어요, 그런 기억이. 쭌, 데니, 계상, 호영, 태우, 우리의 모든 젊은 날 추억이 담겨있는 이 노래들 마지막까지 멋지게 불렀으면 좋겠어. 어, 화이팅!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.
또 있나요? 어. 아, 진짜 몰랐.